안녕하세요, 케빈고입니다. 오늘 가져온 이 녀석은 미스터 션샤인의 미션에서 피피엘로 나왔던 파리바게트의 무지개 카스테라입니다. 이 카스테라가 없어서 파리바게트에서 사기 굉장히 힘들다고 합니다. 제이엠 부부의 욜로리아님께서 저에게 추천하셨습니다. 그래서 저도 어제 방문해서 구입하려 했으나 품절로 인해서 오늘 오전에 다시 방문해서 구입했습니다. 가격은 만 이천 원, 통신사 십 퍼센트 할인이면 만 팔백 원, 그리고 해피포인트 적립 가능합니다. 이 녀석의 무게는 삼백 그램으로 총 구백오십 칼로리로 사과가 무려 삼 점 오 퍼센트 함유되었다고 합니다. 영양정보 한번 보겠습니다. 열어보겠습니다. 아, 여기에 개봉 후 빨리 먹으라고 하네요. 색깔은 총 네 가지로 분홍, 주황, 노랑, 초록. 네, 색은 굉장히 이쁘네요. 잘라보겠습니다. 일단 두 조각만 먹어보겠습니다. 카스테라는 흰 우유가 빠지면 섭섭하죠? 흰 우유 준비하겠습니다. 먹어볼까요? 네, 맛있네요. 네, 언제 제조된지 모르겠지만, 네, 우유도 한번. 맛있어요. 부드럽고 촉촉하고 우리가 평소 알고 있던 카스테라 그 촉촉함입니다. 포크로 먹어야겠지만 저는 손으로, 손으로 먹어야 더 맛있죠? 맛있네요. 여러분들도 한번 파리바게트 방문하셔서 이 카스테라, 무지개 카스테라 한번 사 먹어보시는 건 어떨까요? 일단은 살찔 수가 있어요. 하지만 맛있으면 됐죠. 잘 먹었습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비가 너무 많이 와요. 아, 이거 먹어야 되는데. 우산이 없어요.